이름도 귀여운 동그랑땡입니다. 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어, 양파, 대파, 당근, 부추를 다진 후에 어, 두부 물기 제거해서 넣어주시고요. 어, 다진 소고기와 돼지고기에다가 다진 마늘, 후추, 진간장, 소금, 참기름, 계란 넣고 잘 섞어주십니다. 버무려 주시고요. 음, 기름을 두르고 그냥 찢어도 네, 뭐 맛난 동그랑땡이 되지만요. 이 애호박이나 고추, 어, 그리고 표고버섯과 함께 해도 색다른 맛을 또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. 어, 오늘은 저희 딸이 또 도와줬네요. 네. 어, 기름기가 좀 있어서 많이 먹으면 부담스럽죠. 어, 그래도 뭐 명절 때 만들어 먹는 거니까 또 이렇게 가족과 함께하는 만드는 재미, 또 먹는 즐거움 함께 맛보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. 네, 너무 과식하지 마시고요. 네, 맛있게 드세요. 냠냠.